자, 이 그래프가 지금 이렇게 있으면 <clears throat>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되지 않겠어요? 이렇게. 그죠? 어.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이렇게. 이렇게 간다고 치고, 그 다음에 y equal 케이엑스라는 거는 또 원점을 지나가는 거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거잖아요. 이렇게. 근데 뭐 k가 양수인지, 아, k, k 제곱이 양수네. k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그런 말은 없는데요. 그죠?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올라갔다고 칠게요. 그렇게 해서 만나는 두 점을 A, B라. 그러니까 얘를 A라고 하면 여기를 B라고 해야 된다고요. 그죠? 근데 지난번에는 뭐 이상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그려놓고 여기하고 여기를 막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림을 내가 지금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막 하고 있더라고. 만나는 여기서 이제 X축에 내린 수선이니까 여기서 이렇게 내려온 여기가 A 다시고 여기가 B 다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아니고. 그래서 어쨌든 간에 A, A 다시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를 구하라는 거잖아요. 둘이 더하라는 거지. 따라서 얘는 요 점을 갖다가 y는 이 마이너스 x제곱이라고 그러고 y는 케이엑스라고 하니까 둘이 만나는 거 연립을 합시다. 그래 이 만나는 점의 좌표가 나오지 않겠어요? 그러면 이 마이너스 x제곱은 여기 케이엑스잖아요. 그죠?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케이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 이렇게 되네요. 그죠? 어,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또 여기, 여기까지 하고 이 길이를 구해야 되니까 뭐 이 점의 좌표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둘이 만난 점이니까 그냥 이거 알파 이거 베타라고 하면 안 될까요? 이렇게. 음. 만, 만난 점이니까 얘네들의 근이잖아요. 그죠? 연립한 이것의 근이죠. 이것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해도 되겠죠. 요, 요 자리가. 그렇죠? 이렇게 X자리. 그 다음에 그러면 지금 이 말은 두 근, 아, 이건 길이구나. 그러면 요, 요 길이는 어떻게 구해요? A, A-의 길이는 어떻게 구해요? 알파를 여기다 그냥 대입하면 되지 않나요? 여기다가? 뭘 거기다 대입해요? 여기다 대입하면 더 안 나요?
이 점이니까 여기다 대입하세요. K 알파. 여기가 알파일 때 요 점은 K 알파 이렇게 되는 거 아닌가요? 직선이니까요. 여기다가 해도 되겠죠. 뭐 이 마이너스 알파 제곱 이렇게. 근데 이게 더 복잡하잖아요. 왜냐하면 이게 요 길이 아닌가요? 이거, 이거 <laughs> 여기 맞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는요, 베타니까 여기다가 베타 넣을게요. 그냥 요 자리가 그럼 뭐예요? 음, K 베타가 되겠죠. 근데 요, 요렇게 해서 여기가 K 베타라는 말이잖아요. 그쵸? 됐어요? 여기가 K 알파라는 말이야. 어? K 알파. 그래서 뭐 둘이 합이라고요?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이거랑 이거랑 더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K 알파, 아니 K 알파 더하기 얘가 K 베타인데요. 이, 이 K 베타인데 지금 이게 아래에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다가 써줄 때는요, 이 자체는 마이너스 K 알, K 베타예요, 이게. 그렇잖아요. 여기가 이 지금 현재 음수인데 그냥 여기다 더하면은 이거 식이 아, 변하잖아요. 여기가 마이너스 오였다 그래 보세요. 응? 그러니까 여기서 여, 여기다가 이 자체가 음수인데 누가 지금 K하고 베타 중에 베타가 음수겠구나. 그러니까 여기다 마이너스를 붙여줘야죠. 그래야 둘이 합이 이 루트 이다 이렇게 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요 대목을 잘 이해를 안 될 것 같다. 그죠? 여기 아래쪽에 있는 얘가 이 값이 음수예요. 음수. 그래서 그러면 우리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K알파 더하기, 야 이거는 요, 요거, 요, 이거 절대값 K 베타 이렇게 하면 어떨까? 여기서 요 길이, 여기서 요 길이 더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요렇게 두면 이거는 이 자체가 이 안에 있는 값이 음수니까 지금 마이너스 달고 나와야 되는 거다 이 말이죠. 이렇게. 그러면 K로 묶어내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되고요. 그렇죠? 따라서 어 이거는 K 알파 요거를 요렇게 된 게 이 루트 이다 이렇게 되겠네요. 따라서 이거를, 이거를 알아야 되는데요. 그러면 이건 어때요? 여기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예요? K죠. 그럼 알파 베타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네요. 그러면 여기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죠. 그러면 이건 얼마예요? K제곱. 그쵸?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가 플러스 팔이네. 그렇죠? 따라서 여기에 K 마이너스 알파 그러면 이걸 제곱을 띄면 이렇게 되는 건데, 그러면 K의 루트 K제곱 플러스 팔 요거는 이 루트 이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이씨 K를 구하려니까 천상양변을 제곱해야 되지 않을까요? 루트가 붙어 있으니까. 그래서 이거를 제곱하면 K제곱이 되고요. 이건 루트 날라가면 K제곱 플러스 팔이 되고요. 여기는 플러스 팔이 되죠. 따라서 K제곱, 케이 네제곱 플러스 팔 케이제곱 마이너스 팔은 영이 되죠. 인수분해가 안 돼서 여기 나오는 답이 없다고요. 그래서 뭐 요, 요거를 조금 고치면 뭐 바꿔지겠죠, 여기가. 그죠? 어, 그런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뭐 이거를 정확하게 답을 내라 그러면 근의 공식을 쓰시면 되죠. 그러면 양수 K제곱이니까 뭐 K제곱은 플러스 마이너스 뭐 이렇게 되는데 마이너스는 버리고 양수만 쓰시면 되지. 근의 공식에 의해서. 오케이?